안녕하세요, 난초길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품종은 명명품 두 품종과 무명품 두 품종입니다. 입실하실 만한 종자 올려놨으니 한번 보시고 좋은 종자 배양해 보십시오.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품종은 사몽입니다. 홍화고요. 촉수는 두 촉에 신화 하나, 발부 두 개 있고 사이즈는 26.5에 0.9입니다. 보시면 전체적으로 무늬는 잎장마다 잘 들어 있습니다. 상처 없이 깔끔하고요. 종자목 해보시라고 올려놓았습니다. 촉수마다 물총 눌리셔서 멋진 작품과 꽃을 한번 보시면 되겠습니다. 작이 괜찮아서 한번 배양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전체적으로 한번 천천히 한번 보시고요. 좋은 기회에 좋은 종자 배양하셔서 멋진 작품과 꽃을 보시면 되겠습니다. 가격은 12만원으로 측정을 하였습니다. 뿌리 상태는 괜찮습니다. 생장점도 살아있고요. 보시면 발부도 튼튼하고 신화도 깔끔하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한번 차근차근 보시고 좋은 종자 배양해 보십시오. 두 번째로 소개해드릴 품종은 무명 서반종투입니다. 촉수는 두 촉이고 사이즈는 10.5에 0.6입니다. 보시면 전체적으로 무늬는 잘 들어 있습니다. 엽성도 아주 좋고 종자도 좋아서 한번 종자목으로 배양해 보시라고 올려놓았습니다. 뒤촉은 잎장마다 상처는 있지만 배양하시는 데는 큰 지장은 없습니다. 종자목으로 배양하셔서 멋진 작품 한번 만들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종자가 워낙 좋고 또 특히나 엽성도 좋은 난초라 한번 배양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한번 천천히 보시고 좋은 기회에 좋은 종자 한번 배양해 보십시오. 가격은 8만원으로 측정을 하였습니다. 전체적으로 한번 보시고요. 좋은 기회에 아주 이쁜 무명 서반중투 종자를 한번 키워보시면 되겠습니다. 뿌리 상태는 괜찮습니다. 배양하신 데는 큰 지장은 없고요. 뿌리들은 튼튼합니다. 한번 차근차근 보시고 좋은 종자 배양하셔서 멋진 작품 만들어 보십시오. 세 번째로 소개해드릴 품종은 무명서반입니다. 쪽수는 두 촉에 자마 하나 있고요. 사이즈는 17에 0.9에 1.0입니다. 전체적으로 서반 무늬가 들어있고요. 보시면 촉수만 더 몇 촉 늘리셔서 배양을 하시면 아주 멋진 작품도 만드실 수도 있고 꽃도 보시면 되겠습니다. 종자도 괜찮고요. 엽성도 좋고 한 서반입니다. 한번 종자목으로 배양하셔서 멋진 작품 한번 만들어 보시면 되겠습니다.
전체적으로 한번 차근차근 보시고 좋은 종자 배양하셔서 멋진 작품 만들어 보십시오. 가격은 8만원으로 측정을 하였습니다. 뿌리 상태는 괜찮습니다. 배양하시는 데는 큰 문제는 없고요. 깔끔하고 생장점도 살아있습니다. 보시면 자마도 깔끔하게 잘 달려있고요. 한번 보시고 좋은 종자 배양해 보십시오. 네 번째로 소개해드릴 품종은 사몽입니다. 홍화고요. 촉수는 한쪽에 신 하나, 자마 하나 있고요. 사이즈는 23에 1.0입니다. 보시면 무늬는 잘 들어 있고요. 잎 전체적으로 깔끔하고 작도 괜찮습니다. 종자목으로 한번 배양해 보시라고 올려놓았습니다. 배양하셔서 촉수만 몇 촉 더 늘리셔서 멋진 작품 한번 만들어 보시면 되겠습니다. 전체적으로 한번 차근차근 보시고요. 좋은 종자 배양하셔서 멋진 작품 만들어 보시고 배양해 보십시오. 가격은 8만원으로 측정을 하였습니다. 뿌리 상태는 괜찮습니다. 생장점도 살아있고요. 뿌리도 튼튼하고 깔끔합니다. 보시면 신화도 깔끔하게 올라오고 있고요. 자마도 깔끔하게 달려 있습니다. 한번 차근차근 보시고 좋은 종자 배양해 보십시오. 난초길이었습니다. 감사드립니다. 즐거운 주말 오후 되십시오.